임신기간 중에는 조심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술, 담배, 커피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임신기간 중에는 술과 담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데, 그렇다면 임신부에게 술과 담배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흡연입니다. 흡연을 하면 얼마나 위험할까요? 임신부가 흡연을 하게 되면 비흡연자보다 사산 확률이 더 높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배 연기 속의 일산화탄소는 태반의 기능을 저하시켜 태아에게 영양소와 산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해 저체중이나 머리, 허리, 신장이 작은 기형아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 중 흡연은 임신 중 출혈, 전치태반, 태반 조기박리, 제왕절개 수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흡연은 임신부와 태아 모두에게 치명적이므로 반드시 금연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남편이 흡연을 할 시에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간접 흡연 역시 직접 흡연만큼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임신부가 장기간 간접 흡연에 노출되었을 시 직접 흡연을 한 거와 똑같은 효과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남편분 본인의 건강뿐 아니라 임신부와 아이를 위해서도 이번 기회에 금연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술, 알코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임신 기간 중 음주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임신 기간 동안 꼭 금주하셔야 합니다. 임신 기간 동안 임신부가 술을 마시게 되면 태아의 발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임신부가 과음을 하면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는 발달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부가 술을 마실 때 태아는 알코올에 노출되게 되고 알코올은 태아의 신경계 발달에 직접적으로 방해하기 때문에 태아의 뇌와 신경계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신부와 태아의 건강을 위해서 꼭 금주하셔야 합니다.
출산 후 1개월 이내에 모유수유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되도록이면 음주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를 하게 되면 모유의 양이 감소되고 또한 음주를 많이 하면 할수록 모유의 알코올 함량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이는 1시간대 최대치에 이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주를 했다면 술 한 잔당 6시간, 술 두 잔당 6시간 뒤에 모유수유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입니다. 많은 임산부들이 임신 기간 동안 커피를 마셔도 되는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커피를 마셔도 되지만 그 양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바로 카페인 성분 때문인데요. 임신부가 커피를 마시게 되면 카페인 성분은 태반을 통과하여 태아에게 전달됩니다. 그러나 태아는 카페인 성분을 분해하거나 몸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는 유산이나 사산, 조산을 일으킬 수 있고 저체중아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신부는 임신 기간 동안 커피를 드셔도 되지만 하루 권장 섭취량인 300mg 이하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카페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메리카노 한 잔에 카페인이 200mg 정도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한 잔 정도는 괜찮은데 그 이상을 먹었을 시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커피 이외에도 탄산음료나 에너지 음료, 초콜릿, 녹차 같은 식품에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식품과 함께 섭취를 하게 되어 기준치를 초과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커피는 하루에 한 잔 정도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